안녕하세요. 또리사랑입니다. 제가 오늘도 인천시 남동구 장아산로에 있는 그린파라다이스 농장으로 영상을 찍으러 나왔는데요. 이렇게 예쁜 군생들이 많이 있습니다. 같이 어떤 예쁜 애들이 있나 함께 보실 텐데요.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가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요거 흑장미 군생인데요. 요거 머리가 몇이야? 4개, 5개. 요거 26,000원 합니다. 아, 요거 가격 너무 추천해요. 요거 26,000원. 아, 너무 이뻐요. 요거 실루엣 18,000원 합니다. 실루엣. 아, 라인이 이렇게 예쁘게 물들고 있어요. 실루엣 18,000원이요. 요거는 블루 클라우드라고 하는데요. 엄청 큽니다. 블루 클라우드. 요거 40,000원 합니다. 40,000원. 목대 한번 보실래요? 장난 아니죠? 완전히 나뭇가지 같아요. 40,000원이요. 자구가 아주 뺑뺑 돌려 달렸어요. 요거 라조야 대품인데요. 요거 15,000원 합니다. 아, 요거 정말 싸네요. 라조야 15,000원. 아, 예쁘네요.
여기 이런 애도 있는데 이름표가 없네요. 다크 초콜릿. 아, 요거 너무 이쁘네요. 다크 초콜릿 요거 10만원 합니다. 아, 멋있네요. 다크 초콜릿 10만원이요. 요 야생 콜로라타 이렇게 자구까지 하나 달았는데요. 요거 3만원 합니다. 아, 너무 이뻐요. 큰 대품에, 큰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주 대품입니다. 아, 예쁘죠. 요거는 슈치쿠시? 슈치쿠시라고 합니다. 요거 15,000원이요. 이렇게 온슬로우 이런 대품도 있습니다. 이런 것도 2만원 합니다. 아, 요거는 아주 큰 화분에 이렇게 멋있게 심어놨는데 이름이 뭔가? 너무 이쁘네요. 서브림, 요거는 서브림이라고 하는데요. 요것도 10,000원 합니다. 서브림 10,000원. 아, 이렇게 예쁘게 물들었어요. 요 비안트, 요거 비안트 군생, 요것도 15,000원이요. 비안트 15,000원. 이렇게 비안트 하나씩 있는 거는 봤는데 저는 이렇게 군생은 오늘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여기 예쁜이 한번 보실래요? 이거 라울 금인데요. 라울 금 4만원 합니다. 라울 금 4만원. 아주 밑에 자구들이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자구들이 예쁘게 올라오고 있죠. 너무 예쁘죠. 요 원종 에보니 요거 5만원 합니다. 5만원. 굉장히 아주 이렇게 환엽에다가 자구까지 하나 달고 있으면서 요렇게 라인이 예쁘게 물들은 게 이게 5만원이에요. 아, 너무 핫한 상품입니다. 원종 에보니 이거 큰 분이에요. 아주 큰 분에다 심어놓은 원종 에보니 5만원. 요 아메티스트 요거는 2만원 합니다. 2만원. 아주 그냥 뾰족뾰족 손톱끝이 너무 예쁘죠. 요 스텔라. 아, 여기 또 스텔라 너무 예쁘죠. 스텔라 이거 10만원 합니다. 스텔라. 무슨 자동차 이름 같으죠? 스텔라 10만원이요.
이거는 레인스타 철화라고 하는데요. 레인스타 철화, 이렇게 철화가 엮이고 있어요. 레인스타 철화 35,000원이요. 이건 에게스트로 요거 40,000원 합니다. 에게스트로 40,000원. 아, 예쁘죠? 여긴 유아독존, 아, 요 색감 좀 보세요. 너무 이쁘죠? 유아독존 요건 30만원 합니다. 30만원. 요거는 피델리오, 피델리오인데요. 피델리오 아주 대품입니다. 피델리오 16만원 합니다. 16만원. 요거는 원종 엘리자베스, 원종 엘리자베스 요거 8만원 합니다. 8만원. 아유, 아주 그냥 너무 멋있습니다. 원종 엘리자베스 8만원. 이렇게 대품이 아주 멋있어요. 원종 엘리자베스 8만원. 요거는 초창기 마리아라고 하는데요. 초창기 마리아 요거 20만원 합니다. 초창기 마리아 20만원. 멋있죠? 요거는 피델리오, 피델리오 8만원이요. 피델리오 8만원. 이건 멕시코 야생 마리아. 요렇게 환엽에다가 너무 멋있어요. 멕시코 야생 마리아 16만원이요. 16만원. 이거 초창기 마리아 너무 이쁘죠? 이것도 멕시코 야생 마리아인데요. 얘하고는 좀, 얘는 좀 변이가 온 것 같죠? 요것도 16만원 합니다. 멕시코 야생 마리아. 네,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이렇게 올리고 또 구독자님들과 소통하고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건 원종 에보니 30만원. 원종 에보니 30만원. 아, 예쁘죠? 얘 좀 보세요. 얘 목대. 아, 얼마나 묵었으면 이렇게 됐을까요?
네, 지금까지 또리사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